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저희 외가집 갑니다. 오늘은 외가집 동네 들어갑니다. 저희 외갓집은 문경읍의 지곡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옛날 어릴 때 이게 많이 왔었는데 참 기분이 묘하네요. 할아버지 할머니 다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지금 외삼촌만 한 분 살아 계시고요. 자, 가보자, 가보자. Let's go. 아이고야. 아따, 요 나무가 옛날에 저희 외할머니가 치성 드리던 데인데. 예. 옛날 무슨, 옛날에는 촌에 이렇게 뭐 나무 같은 게 있죠. 이렇게 그 동네를 수호한다는 뭐 그런 나무 같은 거. 거기에다 매, 매년 저희 외할머니가 떡하고 이런 저런 거 가지고 와서 뭐라 치성 드리고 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 댁이 뭐라 종갓집입니다. 정씨 정가입니다. 정가. 아이고. <laughs> 야, 산이 아주 좋습니다. 이런 산이 없습니다. 예, 안모 시골, 안모 시골. 네. 예, 다 왔습니다. 다 와갑니다. 조금만 더 가면 저희 외삼촌 집입니다. 어, 저 뒤에 있는 것도 또 외삼촌 아닌가 모르겠다. 아. <laughs> 옛날에 여기 와가지고 부엌에 군고구마도 많이 구워 먹고 했었는데, 이야, 옛날로 돌아가고 싶네요. 은경아, 나중에 통화할게 내가. 여보세요?
예, 제 외삼촌 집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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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디 가고 없네. 차가 없네. 여기가 우리 외삼촌 집입니다. 아, 네, 우리 외삼촌 집에 있는 개들. 하하, 이것도 많아요. 하하. 조용해, 마, 조용해. 지키지 말고. 어? 네, 사과 차가져 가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 추억이 많은 동네입니다. 옛날에 여기 외가집 한번 오자 그러면 집에서 버스 타고 오면 한 두 시간 가까이 걸렸습니다. 저 고개도 넘어와야 되고 여기 올라가는 이 길도 옛날에 비포장길이었습니다. 아유, 다들 그렇죠. 옛날 생각하면 외가집 같은 생각이 나고 전부 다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야, 야, 저는 지금 뭐 여러 가지 준비 중이고 할 것도 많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나이가 있으니까 생각대로 말 잘 안 되네요. 네, 내려가면서 이렇게 경치 구경도 하십시오. 촌에 태극기 많죠. 우리나라도 이제는 똘똘 뭉쳐서 통일로 가야 되는데 다른 나라는 자기 나라들 지키려고 전쟁도 불사하고 트럼프는 그 막강한 나라가 더 부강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 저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어떻게 됐는지 전부 다 자기 밥그릇만 싸움하고 갈라치기 해가지고 지역마다 너무 갈라치기 합니다. 아유, 한심합니다. 한심해. 이제는 젊은 사람들이 나와서 진취적이고 역동적 있게 우리나라를 다시 한번 발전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통령도 젊은 사람들 나와서 진짜 영어 좀 되고 그런 사람들이 대통령이 돼서 외국 나가가지고 정상들하고 말이 통해야지 뭐가 되고 하죠. 뭐 막말로 화장실 가가지고 야 우리 이거 줄게 너들 이거 줘 이러면서 말이 통하면 서로 되는데 이거는 꺼다 놓으면 보리자면 주로 전부 다 멀뚱멀뚱 서 있기만 서 있고 이 세계 경제대국 육 위의 그 나, 우리나라가 참 한심합니다. 한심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이고 참 안전한 나라. 어, 아마 지금도 전쟁 중이지만 우리나라가 지금 대외 신인도도 다 떨어지고 이게 뭡니까 이게. 아이고 참 정말 한심합니다. 이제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서서 정치권을 다 바꿔야 됩니다. 옛날 사람들 다 물러가게 하고 진짜 정신 번쩍 차리도록 딱 반, 양당을 반만 반반 주고 군소 정당에서 또 이렇게 이쪽 저쪽 무슨 표결가 들어가면 군소정당이 또 향방이 좌우되도록 하는 그런 정치권을 우리 젊은 사람들이 만들어 주세요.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요. 그래야지 우리나라가 큽니다. 네, 어쨌든 간에 감사합니다. 뭐 짧은 오늘의 일상이었지만 항상 고맙습니다. 저희 채널 봐주셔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양코의 일상의 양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